예, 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일요일입니다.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 소형 일 점 오 톤 이하 이천구백팔십만 원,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이천칠백만 원, 개인 중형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이천칠백팔십만 원, 개인 대형 십육 톤 초과 삼천육백만 원, 출애라 오천팔백만 원, 덤프 오 톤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인 소형 중심으로 요즘 남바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. 개인 소형은 아, 이천구백팔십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상승해서 삼천만 원 정도의 다음 주에는 거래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